제가 지금 차박을 한 지 약 이 주 정도 됐는데 생각보다는 제 몸에 무리가 됐었나 봐요. 바로 입술에 트러블이 올라왔습니다. 이게 피곤하면 생기거든요. 저는 지금 강원도 동해시로 가고 있습니다. 내일 동해시에서 드디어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으로 출발을 합니다. 일단 제 여행 계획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에서 출발을 해서 시베리아를 횡단을 하면서 중앙아시아와 동유럽 그리고 서유럽까지 구석구석을 굉장히 천천히 다녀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나서 제 차를 유럽에서 남미로 보낼 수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보내서 남미에서부터 다시 캐나다까지 아메리카 대륙도 종단을 해볼 생각이에요. 그런 여행을 약 이 년 정도 다녀볼까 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제가 영상을 최대한 꾸준히 만들어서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요. 제 여행을 여러분들이 함께 한다는 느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인 세계 여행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동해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출발한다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비가 오고 있는데도 기분은 좋네요. 이제 곧 제 차를 먼저 배에다가 실을 거고, 그 다음에 제 수화물이 안에 있는데 그 수화물도 이제 열한 시 반쯤에 붙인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러시아로 가는 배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줍니다. 여기 터미널에 이렇게 카트가 있습니다. 이거 쓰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개당 중량을 이십오 킬로그램를 넘으면 이런 가방을 사서 다시 옮겨 담아야 됩니다. 가급적이면 무게는 맞춰 오시는 게 좋고 조금 더 여유를 있게 해서 만들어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나눠서 이십오 킬로그램 이하로 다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나가서 가족들하고 점심까지 먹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 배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녀올게요. 이제 모든 절차를 끝내고 배를 탑승하러 갑니다.
여기는 이스턴 드리머 이코노미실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 층 침대로 돼 있고요. 지금 보여드리기가 좀 어려운 게 여기에 지금 러시아 사람들이 대부분 꽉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플로어석도 있는데 플로어석은 아무래도 러시아 사람들이 선호를 하지 않다 보니까 자리가 굉장히 많네요. 제 자리는 이쪽이고요. 지금 안에 자전거랑 제 가방이랑 그리고 캐리어가 밑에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러시아 사람들이 이 배를 타고 러시아와 한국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잠깐 밖에 나가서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메인 홀이라고 하죠. 뭐라고 하죠? 그거를? 이 배 안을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배를 타고 이런 걸 경험할 줄은 몰랐는데 지금 계단을 올라가고 있거든요. 제가 있는 데가 일 층, 타이타닉으로 하면은 약간 이렇게 노동자 계급이 있는 그런 칸 같고, 여기 지금 이 층만 올라와도 이 층만 올라와도 이렇게 보기가 <laughs> 좋습니다, 여러분.
저 안에는 이제 스낵바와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일 층에 있다고 해서 여기를 못 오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당연히 올라와도 되는데 약간 그런 기분이 들고요. 그리고 샌드위치랑 뭐 이런 것들 전자레인지 돌려 먹는 것과 아이스크림, 냉동식품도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동해항이랑 멀어지고 있습니다. 저기를 나가면 이제 시작이구나. 어, 야, 왜 이렇게 흔들려 이거? <laughs> 잠깐만. 야, 대박이다. 어, 막, 왜, 왜, 위에서 물이 이렇게 날라오지? 한국아 안녕, 잘 있어. 이 년 뒤에 돌아올게. 지금 방파제를 나오니까 파도가 와, 어마어마하네요. 재밌는데? 배가, 이 큰 배가 이렇게 기우뚱기우뚱합니다. 바로 여기다가 날아가는 건 아니겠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있으면 조금 위험할 것 같아요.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Morning. Thank you. 조식은 이렇게 뷔페식으로 나오고 구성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제 저녁은 멀미 때문에 하나도 못 먹었거든요. 아, 멋있어. 뭐야 여기? 블라디보스톡에서 처음 온 식당입니다. 오늘 저녁을 여기서 먹을 거예요. 그러면은 가다가 이제 숙소를 들어가야 될 일이 생기면은 아, 러시아 호텔 어플.
있죠. 네, 오스트로복이나 오스트로복이나 뭐 일공일 호텔, 뭐 얀덱스 트래블 뭐 많아요.
네. 아, 오늘 이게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슈퍼스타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십니다. 저희 캠핑카 여행하는 사람들에게는 약간 등대 같은 분이에요. 많이 도와주시고 아무튼 굉장히 고마우신 분이라서 <laughs> 오늘도 도움 너무 많이 받았고, 예, 같이 이렇게 그래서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다 돈 받고 하는 거예요.
첫 손님을 노렸다기보다는 그 시베리아 벌판이 아직 안 녹은 눈?
눈이 앞으로도 많이 와요.
삼월에는 거의 우리나라 겨울 정도 아닌가요? 아닌가요? 아니군요. 잘못 왔네요.
작년 초에 이제 삼월 일일 날 오신 손님이 있었어요. 그거는 이제 작년 첫 손님이었어요. 삼월 일일.
네, 작년 첫 손님.
음. 장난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장난 막 차 다 엎어져 있고 막 길에.
그 시베리아 눈 녹기 전에 그 눈 쌓인 허 벌판을 한 번은 봐야지 살면서.
계속 보시면 달리는 내내.
<laughs> 한 번만 보면 되는데.
아, 아니야, 달리는 내내.
네, 음식이 나왔습니다. 그 음식 소개 좀 잠깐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통 이런 걸 뭐라 그러냐면 수르빠라 그래. 수르빠.
수르빠. 네, 러시아에서 먹는 약간 양고기 수프입니다, 이게.
이거 당근 김치예요.
당근 김치.
아. 실제 이름이 당근 김치예요.
아무튼 맛있어요. 드셔보시면.
어, 네.
예. 그냥 이것만 먹기엔 느끼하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국 티비에도 많이 나왔어요, 한국 김치.
음.
근데 그냥 먹어도 맛있죠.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음.
이게 약간 뭔가 고소한 오일 맛이 나갖고.
그래서 여행을 하시면서 김치가 필요하다. 김치가 없다.
음.
이거 사서 드시면 됩니다.
음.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아, 여기가 환전소구나.
칠십 점 오.
네, 이렇게 환전을 다 했고,
저는 이제 심카드 만들어 갈 건데 은행은 필요 없어요.
다음에 이제 저 심카드를 제가 써야 돼서요.
그래요?
네네. 그 여기서 관광을 하러 오신 거잖아요, 블라디보스톡에.
네.
그러면은 어디 어디 가야겠다 뭐 이런 거 계획을 세우고 오셨어요?
나 안 했어요.
조사 안 하셨?
저는 했는데.
네.
원래 요타 매장이 제일 저렴하고 뭐 나쁘지 않거든요.
네.
요타라는 회사가 메가폰에 흡수됐어요.
아,
여기서만 팔아.
이거는 메가폰 요금제.
메가폰.
근데 저희가 하는 건 요타 요금제.
요타 거야. 이제 별정통신사인데 얘네는.
네.
근데 얘네가 제일 저렴하고 저도 이거 쓰는데 나쁘지 않아요.
뭐, 뭐 일단 잘만 터지면 되는 거니까.
자, 뭐 다 안 터져요.
예? 아, 다 안 터진다고요? 아, 네. 여기만 벗어나면 일단 안 터진다.
시내를 벗어나면 안 돼요.
아, 시베리아 통과할 땐 안 되고, 그 다음에 도시 가면 또 되고. 예상 못했네, 그건.
만들 거는 요 틴코프 은행이에요. 틴코프 은행인데 요거 그 카카오뱅크 같은 거 지점이 없어요.
네. 틴코프 은행.
그리고 에이티엠기는 이 에이티엠기는 어디든 다 있어요. 웬만한 데는.
예, 그... 야, 맛있겠다. 뭔지 모르겠지만.
맛있어요. 따라오시면 됩니다.
삼천육백 원에 고기가 들어가 있는 파이, 국, 차, 샐러드, 빵.
완벽, 완벽하잖아요. 완벽하잖아요. 차까지.
그냥 러시아 나갈 때까지는 점심은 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대신에 이제 정신을 잘 똑바로 차려야 돼요. 왜냐면 저기서 내가 원하는 걸 다 담잖아요.
예.
그 이만 오천 원, 삼만 원이 넘어가요.
아, <laughs> 어디 한번 맛을 볼까요?
<laughs> 후추 필요하시거나 소금 필요하시면 카운터 가면 후추나 소금도 있어요.
어제 그 고깃국도 그랬는데 약간 러시아 고기 입맛에 맞아요. 음.
입에 안 맞을 것 같죠.
아, 진짜 고소하고 맛있는데? 음. 더 지나세요?
더 지나서 가면 그 앞에 버스 보여요? 지금 떠나는 버스.
네네, 네, 네, 지금 떠나는 버스.
거기가 정류장이에요.
알겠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조심해서 조심해서.
이 통관 대행사까지는 버스를 타고 갈 건데, 버스 타는 방법은 지도맵으로 경로를 찍으면 네이버처럼 버스 경로가 나오거든요. 버스를 타고 내릴 때 앞으로 사십 루블을 내고 내리면 된다고 합니다. 돈을 좀 아낄 수 있으니까 갈 때는 버스를 타고 가보도록 할게요. 네, 방금 버스를 내렸는데 버스는 뒤로 타고 앞으로 내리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내릴 때 계산을 하면 돼요. 그래서 현금으로 성인은 사십 루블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육백 원이네요. 좋은데? 제가 늦으니까 직원분이 마중 나와주셨어요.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예.
How much the terminal fee? Two weeks ago change it? Lower.
Lower, yes, yes, yes.
Yeah, it's good.
Because it's
No. <laughs> 저는 오늘 이제 할 일을 다 끝냈어요. 오늘 할 일은 유심 사기, 그 다음에 이제 보험 신청하기, 그 다음에 이제 차량 통관 신청하기 딱 이렇게 있었는데, 어차피 이제 보험과 통관 신청은 대행사에서 다 해주고 전 쫓아만 다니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네 시쯤 됐는데 오늘 할 일을 다 끝냈으니까 지금 이제 숙소 근처를 한번 돌아보고 있어요. 숙소 아르바트 거리에서 약간 밑에 쪽으로 내려오면은 이런 view가 보이거든요. 지금 바다가 이렇게 쫙 얼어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우, 잠깐만. 야, 저기 지금 얼음 위로 걸어 다니는 거야? <laughs> 잠깐만, 나도 걸어볼까? 이게 이월 말부터는 못 걷게 한대요, 여기를. 왜냐면은 이게 이제 깨질 수도 있다고 해갖고 사람들이 많이 빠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멀리는 못 가겠고 이 앞에만 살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가 얼어 있어. <laughs> 야, 내가 이걸 걷네. 지금 사실 제가 어디까지 왔냐면 요거밖에 안 왔습니다. 여기 뭐 아마 빠져도 빠져도 그렇게 깊진 않지 않을까? 어, 저 사람이 있는 데까지는 차마 못 가겠고 저는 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대박이다. 저기 끝까지가 지금 다 얼어 있습니다. 저기까지. 한겨울에는 사람들이 굉장히 멀리 나가서 얼음에다 구멍을 뚫은 다음에 바다 낚시를 한대요. 저는 뭐 거기까지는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괜찮네요. 이월 달에 오는 것도 아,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다시 이제 숙소 쪽으로 걸어갈게요. 아, 오늘 날씨는 영하 칠 도고요. 그 다음에 오늘 아침 같은 경우에는 영하 한 십삼, 사 도까지 떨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다음 주에 차를 받으면 이제 위쪽으로 하바롭스키? 아무튼 뭐 그런 도시로 가야 되는데 거기는 영하 이십 도라고 합니다. 지금 타이밍이 조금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그쪽으로 가면 이제 눈밭을 잔뜩 볼 수 있을 거래요. 사실 그거 보러 오긴 했는데 그래도 좀 걱정되긴 합니다. 어떻게든 되겠죠? 네, 여기는 아르바트 거리입니다. 일단 제일 유명하죠. 일단 이 조명이랑 이런 거를 많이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지금 이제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에서 한 이틀 있었는데 나 여태까지 인상은 굉장히 사람들이 조용하다, 크게 신경을 안 쓰고 돌아다니기 굉장히 좋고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더 많이 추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약간 실수를 했다, 러시아의 추위를 제가 좀 무시를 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도 어떡하겠습니까? 이미 출발을 했으니 한번 러시아 끝까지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국에서 러시아 블라디보스톡까지 오는 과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